반갑습니다. 고려대학교 수학과의 오승상 교수입니다. 현재 수학과와 데이터과학과에서 딥러닝과 강화학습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딥러닝과 수학 DLmath라는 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딥러닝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저희가 deep neural network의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은 가중치 규제라고 하는 regularization을 배우고, 그리고 input 데이터의 feature들의 크기를 재조절하는 normalization과 standardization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먼저 regularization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이것은 지난번에 overfitting 설명할 때 한번 언급했었습니다. 딥러닝에서는 이 regularization은 주로 가중치 규제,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중치에 대해서 제가 제재를 가함으로써 이 네트워크의 성능을 높이는 방법인데요. 이걸 어떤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냐면은 저희가 어떤 모델이 있을 때 이 모델의 파라미터 weight들이 있겠죠. 그런데 한번 네트워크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네트워크를 볼 때 여기 node 하나하나들은 실제로는 주어진 트레이닝 데이터의 어떤 feature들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node들이 이 데이터의 feature들을 나타낼 텐데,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overfitting은 어떤 거죠? 여기 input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데 특별히 여기 트레이닝 데이터들이 있다면은 이 트레이닝 데이터들에 대해서 너무 디테일하게 그 feature들을 찾다 보면은 이걸로 인해서 저희가 overfitting 문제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overfitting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 input 데이터에 대해서 특정 feature를 너무 과도하게 잡아서 그 피처에 너무 예민해진 상태가 됐기 때문에 이것이 overfitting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overfitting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 특정 feature들 값들을 저희가 약간 제재를 해서 약화시킬 필요가 있는데요. 이것을 약화시킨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feature를 만들어내는 weight들 있죠? 여기 특별히 이 피처에 관련된 이 weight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weight가 있을 때 이 weight 값을 저희가 약화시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weight 값이 줄어들면은 여기에 있는 weight sum들이 작아질 것이고 이 feature를 나타내는 이 node 값이 작아지겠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제재를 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모델에 파라미터 weight가 있는데 이것에 절대값에 제한을 둠으로써 저희가 overfitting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데 이것을 저희가 regulariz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는 기본적으로 이런 아이디어가 깔려 있습니다. 저희가 이 weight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그 각각 weight가 미친 영향이 작아지기 때문에 그 모델 자체가 더 단순해진다는 뜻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피처의 역할이 작아지기 때문에 overfitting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 weight 값이 너무 커지는 것을 지금 제재를 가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weight 값이 커지는 것을 어떻게 저희가 막을 수가 있을까요? 이 네트워크 안에는 여러 개의 weight가 있습니다. 수많은 weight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것들은 저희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놔둬야 되지만 또 어떤 것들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제가 제재를 가해야 되는데 각각 weight에 맞게 제재를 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저희가 어떻게 이 weight 값들이 커진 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학습을 할 때 cost 값을 기준으로 학습을 하게 되어 있는 거죠. cost 값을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을 하기 때문에 이 weight가 커진 것을 막기 위해서는 이 weight의 절대값을 이 cost 값에다가 적용을 시키게 되면은, 그래서 cost 값을 작게 하기 위해서란 말은 이 weight 값이 작아지는 방향으로 학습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제가 cost function 안에 이 weight에 관련된 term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그 weight 파라미터의 크기가 커지면은 페널티를 더 주는 방향으로 하면은 결국은 이 파라미터 값이 커지는 것을 방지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regularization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엘원 regularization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엘투 regularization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cost function을 새로 정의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부분 어떤가요? 이 부분은 기존의 cost function하고 동일하죠. 기존의 cost function하고 동일합니다. 어, 참고로 제가 기존의 cost function 할 때는 이 부분을 사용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어차피 cost function에 이런 상수를 곱해주는 건 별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정확한 식을 나타내기 위해서 저희가 large n을 넣어줬습니다. 여기서 large n은 데이터의 개수를 말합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엘원과 엘투 regularization은 서로 다른 종류의 weight의 값을 여기다 추가를 시켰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값과 이 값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이 cost 값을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을 할 텐데, 그래서 기존에는 이 cost 값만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을 했다면 이번에는 이 weight 값이 추가된 것까지 같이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더블유아이라는 weight 값이 커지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겠죠.
그럼 여기 추가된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norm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벡터의 크기를 나타내는 방법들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는 엘원 norm과 엘투 norm이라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거냐면은 어, 여기 벡터가 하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벡터가 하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벡터의 크기를 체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엘원 norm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벡터의 크기를 이렇게 정하는 거죠. X 각각 entry 있잖아요. 각각 entry의 절대값의 sum입니다. 이렇게 하면 엘원 norm이 되는 거고 엘투 norm은 엘투 norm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한 것을 엘투 nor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엘원 norm은 실제로는 이 벡터가 있을 때 이 벡터의 크기를 이것과 이 길이의 합으로 정하는 거죠. 이것이 엘원 norm이 되는 거고 엘투 norm은 어떻게 되나요? 이 길이죠. 이 길이를 저희가 엘투 nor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벡터의 길이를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엘원 regularization은 어떻게 한 거죠? 엘원 regularization은 이 방법을 써서 엘원 norm을 써서 한 거죠. 그래서 weight 파라미터가 있으면은 이 weight 파라미터 전체 벡터에 대해서 이것의 크기를 엘원 norm을 사용했으니까 각각 weight들의 절대값들의 전체 weight 개수만큼 sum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엘투 regularization은 이번에는 엘투 norm을 사용했으니까 각각 weight들의 제곱을 해서 전체 weight에 대해서 sum을 해줬는데 여기서 따로 저희가 이 square root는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n분의 람다를 곱해주는데 여기 n은 그 mini batch 안에 제가 트레이닝하는 그 데이터의 개수를 말하고 여기 람다는 hyper parameter입니다. 그러니까 이 람다는 저희가 직접 정해줘야 되는 값이잖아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어, 이 n분의 람다를 곱해줬습니다. 여기 이를 넣은 이유는 나중에 이 값을 미분하면은 상쇄시키기 편해서 넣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경우에 만약에 이 두 번째 cost function에 대해서 저희가 gradient를 계산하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weight update equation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gradient를 계산할 때 이번에는 이 식을 사용하는 거죠. 이 식을 가져다가 사용을 하게 됩니다. 원래 여기 기존에 사용했던 이 cost function을 저희가 large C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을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나요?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지금 여기 있는 term을 미분해서 나온 term이 이 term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풀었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t-step 현재 weight에다가 이것을 곱해준 다음에 여기 negative gradient 값을 더 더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하고 원래식을 비교해 볼까요? 이게 기존의 weight update equation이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차이점은 지금 여기 앞에 이 정도 값이 더 곱해진 겁니다. 이것은 현재 이것이 상당히 작은 값이죠. 그러니까 이 값은 상당히 작은 값이어서 이것은 일보다 약간 작은 값이 되는 거죠. 비록 이것이 일보다 약간 작은 값이지만 제가 이런 방식으로 weight update를 수만 번 하다 보면은 이것이 영향이 커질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현재 weight인데 그 weight 앞에 일보다 약간 작은 값을 곱해줌으로써 저희가 더 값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 바꿔 말하면은 이 weight 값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이 감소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weight 값을 줄이는 방향으로 이동한다라고 해서 여기 weight deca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무슨 효과가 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어, 대략 두 가지 효과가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weight 값이 큰 값일수록 더 감소되는 값이 더 커지는 거죠. 일정 비율로 감소하기 때문에 그래서 weight 값이 커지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이 weight들의 절대값에 제재를 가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overfitting을 줄이게 되는 거죠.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냐면은 제가 지난번에 잠깐 설명한 부분이 있죠. 현재의 값에다가 이렇게 일보다 작은 일정 비율을 곱해주게 되면은 t가 계속 지나면 어떻게 되나요? t가 지날수록 이것을 곱해주는 횟수가 더 많아지는 거죠. 그 말은 시간이 지날수록 오래된 것들은 그만큼 더 영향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바꿔 말하면 최근에 더해진 이 값들이 더 영향이 커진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딥러닝에서는 기본적으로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최근의 정보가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것을 더 중요시 여긴다라는, 크게 여긴다라는 뜻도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저희가 파라미터의 크기에 페널티를 주는 방식으로 저희가 이 cost 값을 변형을 시키게 되면은 이것으로 인해서 weight 값이 너무 커지게 하는 것을 방지해서 overfitting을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엘원 regularization과 엘투 regularization을 살펴봤습니다. 특별히 엘투 regularization은 여기 보면은 현재 weight 값에다가 일정 비율을 곱해줌으로써 weight를 줄여준 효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weight decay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방금 배운 regularization은 저희가 이 weight 값에 제한을 둬서 이 weight 값을 조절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에는 normalization과 standardization을 배워보겠습니다. 여기 normalization은 정규화라고 부르고 standardization은 표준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normalization과 standardization은 용도는 매우 비슷한데 거기 사용되는 식만 다를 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input 데이터에 대해서 다루는 겁니다. 앞에 regularization처럼 weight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input 데이터에 대한 값을 조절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input 데이터에 feature들의 스케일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은 만약에 저희가 주식을 예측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짜본다고 하겠습니다. 이때 저희가 사용하는 데이터가 매일매일의 주식 값인데요. 보통 주식의 종가라고 하죠. 그래서 매일매일의 주식 종가와 또 실제로는 이 주식을 예측하는데 매일매일 발생한 주식 거래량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누적되어 있는 종가와 거래량 데이터를 가지고 예를 들면 내일 아니면 한 달 후의 가격을 예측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만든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예로 이 주식 가격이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주식 가격이 오만 원 정도면 매일매일의 거래량은 이보다 훨씬 더 크겠죠? 예를 들면 오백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나요? input 데이터에 매일매일의 가격인데 어, 주식의 종가인 오만 원 정도에 되는 가격과 그리고 거래량인 오백억 정도 되는 가격들이 매일매일 input 데이터로 이제 들어올 텐데 이것을 가지고 예측을 할 때 이 오만이라는 숫자보다 오백억이라는 숫자가 거의 백만 배 이상 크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계산할 때 여기에다가도 더블유 원이라는 weight를 곱하고 또 여기에다도 더블유 투라는 weight를 곱해서 이것들의 weighted sum을 가지고 그 다음 NAD 값들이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 값과 이 값을 비교해 보면은 이 값이 너무도 크게 작용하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주식의 종가가 거의 영향을 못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 값이 너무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scaling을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은 여기 거래량에다가 백만 분의 일을 곱해주면은 이때 어떻게 되는 거죠? 매일매일의 종가도 오만 원 정도가 되는 거고 거래량도 오만 원 정도가 되니까 거의 비슷한 비율이기 때문에 비교적 학습이 잘 되는데, 이런 것을 하지 않으면은 거의 이것에 의해서 네트워크의 그 NAD 값들이 결정이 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 input 데이터의 각 feature들이죠. 종가, 거래량 이런 feature들이 스케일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feature들의 스케일을 조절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input 데이터의 feature들의 스케일에 너무 예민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각 feature들의 크기를 조절해주는 feature scaling을 하는 것이 바로 normalization과 standardization입니다. 그래서 이 feature scaling을 다른 말로 data scaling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feature scaling, data scaling 같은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저희가 알고리즘을 트레이닝을 할 때 여기 input variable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각각 input 데이터에 있는 이 variable들의 그 feature들을 볼 때 이것이 스케일들이 전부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중에서 큰 값을 나타내는 것, 여기 거래량이나 이런 것처럼 큰 값을 나타내는 이런 variable이 있으면은 이것에 의해서 거의 dominate 됩니다. 그 말은 그 다음 NAD들은 이것에 의해서 거의 결정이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것들이 weight sum 했을 때 이 값이 너무 크게 나오잖아요. 이걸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들을 제가 이제 막고 싶어서 어, 이 feature들의 스케일을 일정하게 제가 조절해 줄 필요가 있는데, 방금 설명한 것처럼 제가 조절하는 방법이 이것을 인위적으로 저희가 백만 분의 일로 곱해줘서 그러면 이것도 단위가 이제 거의 오만 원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겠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것을 좀 더 체계적으로 하는 것이 정규화와 표준화입니다. 그럼 각각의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normalization은 그 variable 값들을 전부 영에서 일 사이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주식 가격도 스케일을 영과 일 사이로, 그리고 이 거래량도 그 가격을 영과 일 사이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바꿔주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 각각 값에 대해서 그 데이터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작은 값으로 빼준 다음에 그 데이터 안에 있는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들의 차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죠? 그럼 그 dataset 안에서 가장 작은 값은 어떻게 되나요? 영이 될 거고 가장 큰 값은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작은 값은 영이 되고 가장 큰 값은 일이 되게 저희가 그 scaling을 해주는 거죠. 이것이 normalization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게 그 input variable 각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것을 저희가 주식 종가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지 않죠? 이것을 주식 거래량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편차가 심하죠? 그런다고 할 때 예를 들면 여기서는 지금 어, 일억에서 천억까지 주식 거래량이 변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normalization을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가장 작은 값이 영이 되니까 이 값이 영으로 오는 거죠. 이 값은 일이 되는 거죠. 일이 됩니다. 이 주식 종가에 대해서도 만약에 이 값이 사만 원이고 이 값이 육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사만 원에 해당되는 값은 여기서 영으로 오고 가장 큰 값인 육만 원은 여기서 일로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모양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cost function을 이렇게 등고선으로 제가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지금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고 이쪽은 스케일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돼 있잖아요. 골짜기 같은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normalization 시키게 되면은 이번에는 여기 두 variable에 대해서 거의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꿔주면은 어, 좋은 장점이 대략 두 가지 정도를 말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 엑스원이라는 그 큰 값을 갖는 그 variable에 대해서 이 퓨처 자체가 이것에 의해서 dominate 되는 것을 제가 막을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또 두 번째 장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겁니다. 지금 여기 normalization 하기 전에는 이 cost function의 등고선을 보면은 이것이 아주 가늘게 되어 있죠. 그런 말은 무슨 말이죠? 여기 한 점에서 저희가 gradient를 계산을 할 때 실제 이것은 이쪽으로 가면 더 좋은데 그쪽으로 하지 않고 이것이 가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골짜기에서 gradient를 계산하는 것 같은 효과가 나오잖아요. 그런 경우는 여기에 수직인 이 방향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 정답과 좀 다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oscillation을 계속 하게 돼서 그래서 minimum 값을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런데 normalization에서 이런 식으로 분포를 바꿔주게 되면은 이제는 여기서 gradient 계산한 방향이 여기 minimum 값으로 더 빨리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ormalization 이런 장점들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standardization이라고 하는 표준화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Z-score라는 표준 점수를 이용하는 건데요. 저희가 확률 통계에서 이런 공식 많이 배웠죠. 그래서 이것은 저희가 일반 분포를 이렇게 변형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평균이 영이 되고 편차가 일이 되는 그런 분포로 바꿔주는 거죠. 여기 뮤라는 것은 평균을 말하고 이것은 표준 편차를 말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그림에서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엑스아이라는 i번째 input 데이터에 어떤 variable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게 종가가 될 수도 있고 거래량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 데이터에 대해서 지금 분포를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어, 엑스아이가 이백일 때 데이터가 대략 삼백 개 정도가 있는 거네요. 여기 백오십일 때는 대략 한 오십 개 정도의 데이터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 분포는 지금 평균이 대략 이백 정도가 평균이 되는 거죠. 그래서 mean이 이백이라고 하고 편차가 대략 이십 정도 된다고 하겠습니다. Standard deviation이 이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을 저희가 이렇게 표준화를 시켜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평균이 여기 있는 것처럼 영이 되고 편차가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평균이 영이고 편차가 일인 이런 분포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모든 variable에 대해서 다 이렇게 standardization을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특정한 variable의 쏠림 현상을 막아주겠죠. 그래서 이 normalization은 지금 이 데이터들의 분포를 영에서 일 사이로 바꿨다고 하면은 여기 standardization에서는 여기 있는 것처럼 그런 분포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보면 여기 정규화보다 이 표준화가 더 복잡한데요. 왜냐하면 저희가 평균과 표준 편차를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만약에 이 dataset에서 어, 심각한 outlier가 하나 있다고 하겠습니다. Outlier는 기존보다 훨씬 더 동떨어진 값을 말하잖아요. 만약에 여기 이 variable로 여기 아주 동떨어진 값이 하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원래 기존의 분포들에 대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아주 특이한 거죠. 이것을 제가 outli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특별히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인데 만약에 normalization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Maximum 값이 여기가 아니라 이게 maximum 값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식이 한쪽으로 많이 치우칠 수가 있습니다. 이 outlier 때문에 어, normalization 했지만 그 값이 좋은 분포가 아닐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standardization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런 outlier가 몇 개가 있다 하더라도 이 평균과 이 표준 편차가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outlier 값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있을 수는 있지만 이 분포 자체가 이 outlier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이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 input 데이터가 있는데 이것들의 input variable 있죠. 여기에 feature들의 스케일이 다르기 때문에 여긴 것처럼 다른 스케일을 갖고 있잖아요. 이런 걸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저희가 해결하기 위해서 input 데이터의 각 variable의 input variable의 그 크기들을 어느 정도 규격화시키는 방법이 normalization과 여기 standardization입니다. 이 두 가지는 다 input 데이터에 관련된 겁니다. 조금 전에 했던 regularization은 저희가 weight를 컨트롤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정규화, 표준화는 input 데이터를 제가 조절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